DKC 초년부.
주아야, 승리야, 여기 앞에 사탕이 있잖아. 그런데 전도사님이 오 분 뒤에 다시 올 거야. 그때까지 주아랑 승리랑 안 먹고 잘 참으면은 전도사님이 여기 박스 안에 있는 선물을 줄게. 알았지? 그때까지 안 먹고 기다려봐. 알았지? 갈게. 둘이 이야기하고 놀고 있어. 어, 여기 앞에 마시멜로가 있어요. 마시멜로가 있는데 너희가 안 먹고서는 전도사님이 오 분 뒤에 올 거거든?
이게 뭐예요?
오 분만 기다리면은 전도사님이 이 안에 있는 더 좋은 선물을 줄 거예요.
이게 뭐예요? 무슨
비밀이에요. 이거를 오 분 동안 안 먹고 기다려야 돼요.
비밀? 왜 비밀?
알았죠?
나는 먹어야 돼.
어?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 전도사님이 오 분 뒤에 올 거예요. 그 앞에 마시멜로가 있는데 그 마시멜로를 오 분 동안 안 먹고 잘 참고 있으면 전도사님이 이따가 와가지고 더 큰 선물을 줄 거예요. 이거 조금만 기다려줘, 알았지? 우리 전도사님이 저기 바깥에 나가서 다른 거 좀 마이크랑 좀 가지고 올 테니까는 이거 먹지 말고 기다려야 돼. 그다음 돌아다니면 안 돼. 막 장난감 만지러 돌아다니면 안 돼.
너 먹지 마. 저기는 가봐. 네. 자, 이거 이거를 이렇게 나가위바위보. 그러면 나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분이면 바로 하는데.
아, 얼른 아, 거기다 해야 돼.
응. 많이 줘. 잠깐만. 그런데, 그런데, 오, 응. 음, 먹고, 어디가 또 지금 먹고 싶다. 이게 뭔가?
나 어디 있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Cause I have found this love. I believe in the sun. Show me your way.
음, 먹고 싶다. 하니까 하늘 시끄러운 한번.
Nothing will ever change that. Jesus, you are my best friend, and you will always be.
오 분만 기다려야 돼.
One, two, three, four. 저 사탕 이거 참 못 찾겠어. 아, 아, 찾았어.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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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녕하세요. DKC 초년부 친구들. 지난주 전도사님이 DKC 친구들 몇 명을 초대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사탕, 마시멜로, 칩스를 앞에다 두고 전도사님이 올 때까지 먹지 말라고 부탁을 했죠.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먹을지 안 먹을지 정말 정말 궁금했어요. 결과는 DKC 초년부 친구들답게 약간의 유혹은 있었지만 아무도 먹지 않았답니다. 이것을 모세 할아버지가 봤다면 정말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다리지 못했거든요. 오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보호로 안전하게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예요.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이라는 산으로 올라갔어요. 다른 백성과 형 아론은 산 아래에서 모세를 기다렸죠. 모세는 무려 사십 일 동안이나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시간을 보냈어요. 산 아래에 있는 백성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모세는 왜 돌아오지 않을까? 혹시 영원히 돌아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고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들을 보호해주고 인도해줄 다른 신을 만들어 달라고 아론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아론은 또 그들의 말을 듣고 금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말았어요. 사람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 춤을 추고 노래하며 예배를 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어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매우 화가 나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어서 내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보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고 모세는 화가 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십계명을 던져서 깨트려 버렸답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모두 부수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고 깨끗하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과 함께 계실 수 없으세요. 그래서 모세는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하러 갔어요. 모세는 구름 속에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자비롭고 은혜로운 하나님이다. 그러나 벌을 없애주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깨트린 두 돌판에 새긴 십계명을 다시 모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잘못했지만 우리를 참아주시고 또 우리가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진실이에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 수 없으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깨끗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우리와 함께 계실 수 없으세요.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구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우상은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에요. 우리는 가끔 하나님보다도 돈이나 장난감이나 컴퓨터 게임을 더 사랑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 마음속에 어리석은 생각이 들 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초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